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물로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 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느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이제 방주 만든 이야기인데 고프레 나무로 옛날에는 이게 잣나무로 뭐 이렇게 했어. 근데 이제 이게 뭔 나무인지는 뭐 정확히 잘 모르나 봐요. 잣나무 같은 거는 너무 묽었어. 무른 나무라 배 못 만들어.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다 보니까 그랬는데 이제 고페르라는 말은 그거 지금 원어가 지금 고페르야. 여기서 보면 규격을 정해줬잖아요. 하나님, 그죠? 일일이 다 정해줬어요. 왜 정해줬는지는 뭐 정확히 잘 모르겠지만 그냥 배 만들어라 하면 못 만들잖아요. <laughs> 그런데 여기 보면 저는 이렇게 해놨어요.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라. 그리고 그 방주 안에는 누가 누구와 누구만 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뭐 이렇게 했죠. 들어가는 것도 다 결정을 했어요. 노아의 가족하고 짐승들을 몇 쌍만 이렇게 들어가라. 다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다시 말하면 구원하는 모든 구속사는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주관자가 하나님이라. 그리고 정확한 규격이 있다는 것은 완전하다는 거예요. 이게 막 대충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주권적 결정이고 말씀이 완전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완전하다. 그래서 말씀대로 준행하는 것 그대로 했다는 거예요. 끝에 말이 그 중요한 데를 보면 노아가 하나님이 자기의 말씀하신 대로 했다는 거예요. 그대로 해야 돼요. 방법이 하나예요. 구원받는 거는 하나님이 결정하신 대로 해야 돼. 또 방주의 구원을 하나님이 간단하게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 그러면 다른 길은 없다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다른 길은 있다고 하는 데가 많죠. 그러니까 지금 기독교 안에서도 이게 시끄러운 거예요, 지금. 기독교 통합을 하다 못한 게 그거였어요. 종교다원주의를 하는 데가 있단 말이에요. 예수 믿는 거 말고도 구원받는 길이 있어. 이렇게 하는 데가.
이래서 안 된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방주를 정확하게 만들어야 된다. 다시 말해 하나님 말씀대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 모세도 보면 장막 지을 때 하나님 그렇게 하셨잖아요. 정해줬다고요. 다 정해지고 장막을 세우니까 하나님 거기 임하셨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 안 온다는 거냐. 임하시 성전이 못 된다는 거야. 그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의인이라 하네. 노아가 의인이었다 그랬죠. 그 얘기 이제 말. 근데 이럴 수도 있기는 있는 것 같아요. 어떤 하라고 했을 때 어떤 사람은 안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laughs> 안 하는, 그건 어떤 사람이냐? 안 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아무리 3년 동안 같이 공부하고 다녀도 가룟 유다는 가잖아요. <laughs> 그런 존재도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원래 가룟 유다는 뭐 하느냐? 그 일 하러 왔는 거예요. 일 끝났으니까 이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의 범위를 넘어가지 말라라고 하는 것도 그겁니다. 말씀을 범위를 넘어가지 말라는 건 좀 추상적인 것 같지만 말씀 범위를 넘어가는 일이 대단히 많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런 것들은. 이단들이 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말씀 안에 사는 게 바로 방주 안에 삶이고 그게 신앙이죠. 뭐. 지금 그 이야기 하는 겁니다. 말씀의 규모 없이 무질서한 것이 아니에요. 정확한 그거와 질서가 있다. 말씀을 우리가 보면 추상적인 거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명확해요. 1.1획도 틀림없는 완전한 완벽한 생명의 진리다. 방주의 규격에 대해서 뭐 이게 왜 29빈, 이게 왜 99빈이냐 이거 몰라요. <laughs> 왜 그렇게 정해진지는 모릅니다. 왜? 그거는 설명하지 않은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 하라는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럽니다. 그죠? 그리고 또 이 방주의 이야기가 예수님을 예표한다라고 할 수 있잖아요. 방주 안에 들어가야 살아. 예수 안에 들어가야 사는 거야. 그래야 심판을 면할 수 있어요. 우리 심판이죠, 지금. 방주 안에 있는 사람만 살잖아. 다시 말하면 지금 방주가 뭐냐? 우리가 많이 알죠. 쉽지 않아. 교회잖아요, 교회. 지금 구원받으는 교회들의 교회. 예수 믿고 교회 일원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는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확하게 벗어나지 않도록 말씀을 전해야 된다. 그게 교회겠죠. 14절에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안팎으로 칠했다. 이렇게 말했죠. 칸들을 막았다니까 이제 뭐 만들다, 방을 만들고 보금자리를 만드는 그런 이야기예요.
방주 안에 보금자리를 만든 거예요. 살 수 있는 자리를. 그 다음에 역청으로 안팎을 칠했다 이런데, 사실은 그 역청하고 칠하다는 그 단어가 한 개는 역청이라는 건 명사일 거 아니에요? 칠하라 그러면 동사잖아. 근데 이게 두 단어가 똑같은 단어예요. 똑같은 단어를 하나는 명사로 쓰고 하나는 동사로 쓰는 거예요. 근데 역청이라고 해가지고 뭐 끈적끈적하면 뭐 그거 발랐나 보다 뭐 이렇게 하는데, 그 말이 아니고 이건 칠하는 것, 명사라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칠하는. 좀 이상하죠. 그래 되면. 칠하는 것을 칠하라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 개는 명사고 한 개는 동사예요. <laughs> 그 역청을 칠했다고 하니 그 중동 그 종류의 석유가 많이 나니까 뭐 그거 칠했나 보다 막 이렇게 돼보잖아요. 근데 방주가 사실 역사적으로 뭐 있느냐, 뭐 그것도 좀 그래. 구원의 이야기일 뿐이지 사실은 그 당시 과연 그걸 만들 수 있느냐. 이거 엄청나게 큰 거거든요. 뭐 몇만 톤 된다 그러더라고요, 규모가. 이 규격대로 만들면 크기가 배 양으로 보면 그렇게 되는데, 근데 이건 배는 아니죠. 바구니에요, 바구니. 배는 아니고. 배가 있으려면 갈 수 있는 동력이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움직이는 키가 있어야 돼요. 이건 그건 아니에요. 그냥 비가 올 동안 그 들어가 있는 바구니 같은데. 모세를 담았잖아. 어디에 담았다 그랬어요? 바구니에 담았다 그랬어요. <laughs> 바구니라고 우리는 번역을 했고, 여기는 또 방주라고, 방주라는 말이 뭔지 모르겠는데 방주라고 번역했어요. 똑같은 단어예요. 그리고 배는 아니에요. 배라는 단어는 따로 있어요.
음.
그래서 역청을 칠했다라는 말은, 역청이라는 말은 속죄라는 단어일 거예요, 그게. 아니, 들어가라 그랬죠. 들어가는 순서가 있을 거예요.
네. 18절. 너는 내 아들들과
너는 내 아들들과 아내들과 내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 들어 이랬죠. 이런 것들도 왜 하나님 일일이 설명을 했어요? 그냥 너 가족은 들어가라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네.
근데 너가 들어가고 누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기가 들어가고 아들 들어가고 아내 들어가고 며느리 들어가고 이렇게 순서대로 그렇게 들어가라는 거예요.
네.
예. 이게 이런 것도 순서도 다 하나님이 일일이 정리해 주는 거예요. 누가? 노아의 리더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인도받아 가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로 올 때 우리 마음대로 못 와. 성령님 인도하심으로 믿음대로 오는 거예요. 끌려오는 거지 우리가 스스로 교회 못 가는데 못 찾아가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것도 순서도 다 정리해 놓는 거예요. 이렇게 성경을 볼 때 이런 것을 또 좀 자세히 보고.
그리고 보면 이제 정한 거 부정한 거 막 그랬죠. 이게 들어갈 때 보면 이렇게 보면 한 쌍씩 이끌어 함께 보존하라, 들어가서 끌어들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보면 우리가 좀 막 따지는 사람들 있잖아요. 짐승들이 어떻게 왔을까? 그 막 멀리 막 그냥. 그러면 짐승만 들어가느냐? 파충류나 뭐 벌레 같은 건 안 들어갔느냐? 뭐 그런 것도 다 들어가야죠. 예? 안 들어갔으면 다 죽어볼 거 아니야. 물 찼을 때 다 들어갔다는 거예요. <laughs>